어, 이번 영상은 어, 이거 레이어를 나눠서 한 번에 마킹할 때 출력을 각기 다르게 놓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우선 테스트할 텍스트를 하나 만드시고요. 이거를 여러 개 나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식으로만 다섯 개를 늘리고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복사를 해놓고 요것과 요것과 요거, 요거, 요거 각기 다르게 마킹하시는 방법입니다. 일단 첫 번째 걸 클릭하시고 변수를 풀어주세요. 얘는 조금 약하게 해보겠습니다. 속도를 올리고 출력을 낮추고, 그리고 이 값은 뭐 그냥 임의로 지정하겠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펜 번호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다음 텍스트 파란색을 열고 풀어주세요. 전에 건 천에 삼십이었으니까 좀 차이가 나게끔 뭐 오백에 팔십 정도 채우기를 하시고 파란 색깔로 채워주세요. 그리고 다음, 다음 텍스트는 또 빨간색으로 원하시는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뭐 이백에 채우시고 빨간색. 다음 거는 연두색 또 약하게 채우실 때는 연두색, 또 핑크색. 이거는 뭐 기본 값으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각인을 하시면 각각에 맞는 색깔의 출력으로 표시가 되는데, 각인이 되는데요. 그래서 뭐 같은 소재에 한 번에 마킹을 하실 때 출력을 다르게 구분을 주고 싶으시면 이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색깔이 표기된 건 이 색깔로 마킹 각인한다는 게 아니라 어, 제가 지정해 놓은 임의의 출력값을 기억해 놓고 쓰실 수 있게 밖에 다른 색으로 표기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